정리 하나 보겠습니다. 위상공간 엑스티에서 극소 열린 집합이 존재하면은 이는 연결 공간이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어, 극소 열린 집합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이냐면은 이렇게 보겠습니다. U, 어, U가 open set으로서 어, minimal open set이라는 것은 뭐냐면은 만약에 V open set V에 대해서 어, V가 U보다 작거나 같으면은 V가 U와 같게 될 수밖에 없는 경우, 이때 U를 minimal open set이라고 합니다. 자, 그러니까 U보다 사실 비교 가능할 때 작은 것은 없다라고 하는 것이 어, 극소원의 의미죠. 근데 극소원과 최소원이 항상 같진 않다는 거. 왜냐면은 모든 원소가 U와 비교 가능하다는 보장은 없기 때문에, 예컨대 U가 이렇게 생겼을 때 V가 이런 식으로 생겨 먹으면은 어, 비교 가능하지가 않잖아요. 최소원이라는 것은 어, 전순서 집합에서 정의되는 개념이고, 어, 그러니까 순서 관계를 저희가 부분 집합 관계로 줬을 때 전순서 집합이 일반적으로 되지는 않기 때문에 어, 극소원의 개념을 여기서 가져왔다라고 이해를 하시면은 되겠습니다. 근데 저희가 일반적으로 직관적으로 받아들이는 가장 작다라는 그 이미지에는 부합을 하니까 받아들이는데 어렵진 않을 겁니다. 어, 이때 이것은 연결 공간이다 라고 나와 있어요. 어, 일반적으로 모든 위상 공간에서 극소 열린 집합이 존재하지는 않아요. 예컨대 가장 친숙한 실위상 공간과, 실위상 공간만 하더라도 어, 만약에 극소원이 존재한다고 가정해봐요. U가 극소원이라고 이라 가정해보면은 얘는 사실 어, 어, 뭡니까? U가 공집합은 아니라고 합시다. 공집합이 아닐 때 어떤 내점을 저희가 하나 잡아줄 수가 있잖아요. 저 내점 하나 잡아주면은 기저원소가 open interval로서 들어가죠. 근데 이 안에 또 뭐가 들어가냐면은 이분의 알파 플러스 베타 어, 컴마 베타가 어, strictly하게 U에 들어가죠. 그래서 얘가 얘보다 strictly하게 작은데 어, U와 같지 않은 녀석이 존재하기 때문에 모순이 생기죠. 그래서 어, 일반적으로 모든 위상 공간에서 어, 어, 열린 그 뭡니까? 극소 열린 집합이 존재하는 것은 어, 아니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존재하는 경우에 그것은 연결 공간이다 혹은 연결 집합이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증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U가 minimal open set이라고 가정을 합시다. 그리고 귀류법으로 증명합시다. 비연결이라 가정을 합시다. 그러면은 우리가 어떻게 얘기를 할 수 있냐면은 부분 공간으로서 티유를 고려할 때 여기서 U는 어, usual topology를 의미하는 게 아니라 어, U에 대한 부분 공간으로서 티유를 X에 대한 부분 공간으로서 티유를 어, 의미하는 겁니다. separation이 존재한다. 어, separation 어떻게 할까요? 브이원, 브이투는 어, 티유의 원소로서 존재하여 어떻게 할 수가 있어요? 브이원 union 브이투가 U가 되고 브이원 intersection 브이투는 음, empty가 된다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쵸? 그러면은 사실 브이원은 저희가 어떻게 나타내어지는 거예요? 어, 이 티유 상에서의 원소이기 때문에 V intersection 어, V prime 원 브이원 prime intersection 어, U로 둘 수 있고요. 브이투 prime intersection U라고 둘 수 있습니다. 여기서의 어, 브이원 prime과 브이투 prime은 어, 전체 위상 공간에 어, 전체 위상에서의 open set이다 라고 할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은 음, 물론 얘네들은 empty가 아니어야 돼요. 그쵸? 자, 어, 즉 저희가 지금 여기서 얘기할 수 있는 것은 어, 이 intersection들이 empty가 어, 아니기 때문에 음, 브이원과 브이원 prime과 브이투 prime도 empty가 아니겠죠. 그쵸? 그럼 얘네들이 정확히 어, U보다 strictly하게 작으면서 어, 뭡니까? 어, 어, 전체 공간에서의 위상의 open set이기 때문에 모순이 생기죠. 왜냐면은 U가 minimal open set이라고 했기 때문에. 자, 이러한 모순은 왜 생겼느냐? 어, 우리가 비연결이라 가정했기 때문에 모순이 생긴 거죠. 그래서 어, 결론적으로 뭐일 수밖에 없다? U가 따라서 연, 어, 연결이다 라는 결론, 결론을 내리게 될 수가 있는 것이죠. 자, 한 가지 좀 말씀을 드릴 부분은 얘가 왜 얘보다 브이원 prime이나 브이투 prime이 어, U보다 strictly하게 작냐라고 하면은 일단은 이미지를 좀 그려보면은 이런 느낌이죠. U라고 하는 것이 물론 U라고 하는 것 자체가 어, singleton은 아니어야 하겠네요. Minimal open set이라고 했을 때 음, 극소 열린, 그러니까 케이스 나눠서 생각해야 돼요. 극소 열린 집합이 singleton인 경우, 아닌 경우. singleton인 경우에는 장, 자명하게 연결이 되고요. singleton이 아닌 경우라고 가정을 하고 어, 진행을 하겠습니다. 물론 당연히 어, empty인 경우는 배제를 하고요. 그죠? 어, 자, 만약에 singleton이 아니게 되는 경우에 어, 저희가 separation을 잡아줬을 때 브이원 브이원과 브이투로 잡아줬었죠. 브이원과 어, 브이투로 잡아줬는데, 그죠? 브이원은 브이원 prime intersection 어, U고요. 얘는 브이투 prime intersection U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뭐 브이원은 이런 식으로 대체로 브이투는 이런 식, 어, 브이투 prime은 이런 식으로 X의 open set으로서 어, 들어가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럼 뭐 이런 식으로 겹치지 않게 점들이 있겠죠. U의 점들. 그러니까 어, 유원 prime에는 사실 어, U의 모든 점들이 들어가 있는 것이 아니죠. 아, 이렇게 하면은 일반적으로 아, 그렇구나. 음, 제가 한 가지 실수를 했는데 어, 브이원 prime과 브이투 prime이 어, U의 strictly, 그러니까 비교 가능하다는 보장이 음, 없죠. 그렇죠? 지금 당장 브이원 prime 이렇게 잡히고 U가 이렇게 잡히기 때문에 비교 가능하지가 않죠. 그래서 제가 잘못 잡았고요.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그냥 그냥 브이원 자체로 어, 반례가 잡히는 거예요. 왜냐면은 브이원이라고 하는 것이 일단 당연히 어, U의 부분 집합인 것은 맞고요. 어, 왜냐하면 U 상에서의 open set이기 때문에. 그리고 얘가 어떻게 정의되냐라고 했을 때 브이원 prime intersection U로 잡히잖아요. 그죠? 근데 얘 U가 X에서 오픈이고 얘도 오픈이기 때문에 어, 얘가 전체 공간에서의 open set도 된다. 이렇게 잡는 게 맞겠네요. 그쵸? 요, 요 그림을 조금 참조하시면은 어, 이해할 수가 있겠죠. 근데 얘가 왜 strictly하게 어, 뭡니까? 작냐라고 하면은 어, 얘가 일단 U가 singleton이 아니고 어, 브이원과 브이투가 각각 empty가 아니기 때문에 한 점씩 어, 브이투에서 점을 잡을 수가 있죠. U의 점을 잡을 수가 있는데 아, 브이원의 점이 아닌 점을 잡을 수 있기 때문에, 그쵸? 같진 않은 거죠. 어, 브이원의 모든 U의 원소가 다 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 어, 그래서 모순이 생긴다. 그래서 U가 비연결이다. 이렇게 마무리를 하시면은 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정리 마무리하겠습니다.